집에 가기 싫다.
나도.
마지막 평가에 임하게 될
What's up? What's up? It's 101 Boys.
근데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? 근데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냐? 싸가지가 없어 형들한테. 어? 왜 온 거라고? 그래가지고 놀러 온 거야?
네, 그럼 네, 연습 끝났어요.
잘 왔어. 잘 왔어. 여러분 이게 무슨? 야 이거 색깔도 7개 무지개 아니냐?
나 다 바르고 싶어.
민현이 백개도 멋있어. 아, 형섭이는 귀신이 됐네요.
새벽에 노래 불러? 대단한데?
이를 치르게 됩니다.
요가!
정답!
웨이브!
비! 널 붙잡을 노래.
라이아나!
래퍼! 아 뭐야?
Swag! Swag!
여러분 30초 남았습니다. 30초.
이를 측정을 해.
아니야, 여기 아니야.
왜?
다니엘 형이.
아니에.
소마.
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호에 맞춰서 받은 티.
뭐야 저거?
같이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아서.
분배를 를 맡아 또 한 번의 이변이 일어났네요.
우진이?
에?
Little Girl 부를 때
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.
난가?
센터이자 맏형으로 연습생입니다. Oh Little Girl 컨셉을 잘 소화해낸 연습.
형섭인 것 같은데.
안형섭 연습생.
너도 올라와라. 이따 보자.
최고 5등에서 20등까지 하락하며 주춤한 듯 보였지만 14등에 안착했습니다. 다음 평가 반등이 가능할까요? 기대해 보겠습니다.
진짜 이렇게 생방까지 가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해야 됐다는 생각 지금 많이 들고 생방송 때는 무대 잘하는 형섭이로 이렇게 국민 프로듀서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자, 황민현 연습생은 형 데뷔 명단에 두 번째 순위
형 진짜 고생 많았어.
나 진짜. 우진이, 무엘이. 우진이.
평소에는 되게 사람 냄새가 나다가 무대 가면은 나 아티스트다 그런 갭 차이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서. 멋있어. 웅아 제발.
위에
비록 지금 제가 이렇게
그동안 총 4
We're making a writing camp.
정말 신나고 정말 나사나 딱 풀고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 대박이다.
와.
메인보. 오. 악년.
와. 좋아하는 파트 빼었어.
좋아요. 형.
눈빛 뭐야?
이거 Super Hot 다 오고 싶으셨죠?
네. 진짜 폭탄 떨어질 것 같아.
아니, 센터 하고 싶죠. 네.
근데 센터는 진짜 어떤 방식?
클래스가
쌤들이 정해주시는 거 아닌가?
나도 뭔가 그 생각해봤어.
우리 상대팀 선택하고 상대팀
아니면 한 명씩 그 나연
안 돼. 안 돼요. Let's go!
Girl, she's
Girl, she's super hot. 와, 조현이 형 궁금하다.
나 갈린이가 생각보다.
그니까.
나도 선호.
선호가
선호가 선호. 약간 그 나는 그 걱정이 왔어.
앞모습도 뒷모습도 완전 여신이야.
이거 안무야.
Girl, she's super hot.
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욕심 내보고 싶어요.
센터 하고 싶습니다.
자신감은 솔직히
마지막 센터로 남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.
센터를 한 번 더 하면은 확실히 11명 안에 들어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욕심은 많이 나요. 진짜.
아직 도전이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.
대위가 지금 부끄러운 거야 이거.